자, 167페이지에 문제 보기 전에 자, 앞에 볼까요? 드디어 앞에서 기초 파트 공부하면서 자, 얘는 몰라도 돼요 하면서 넘어왔던 계정 과목이 있습니다. 자, 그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먼저 지급했는 비용에서 선급 비용이라는 과목과요. 반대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선수 수익, 다음에 미수 수익, 다음에 미지급 비용, 이 계정 과목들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위에 있는 선급 비용과 선수 수익, 선급 비용, 선수 수익, 얘들을 뭐라고 부르냐 하면 선급, 먼저 지급했는 비용이라는 얘기예요. 선수, 먼저 받은 수익이라는 얘기예요. 그럼 얘들은 원래 게 아니고 언제 거라고요? 내년 거예요. 내년 거. 내년 건데 원래 먼저 줬다는 얘기고, 내년 건데 원래 먼저 받았다는 얘기예요. 이 말을 우리는 조금 유식한 말을 뭐라고 부르냐? 이연이라 얘기합니다. 이연. 뭐라고 부른다고요? 이연. 이연이라, 옛날에는 이연 자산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지금은 안 쓰는데. 자, 이연이라는 얘기는 원래 게 아니고 언제 거라고요? 내년 거. 내년 거라는 얘기입니다. 다음에 미수와 미지급은 뭐라고 부르냐? 미수란 것은 받아야 되는데 못 받은 걸 미수라고 했죠. 수익인데 못 받았다는 얘기. 자, 미지급이란 말은 무슨 말입니까? 줘야 되는데 못 줬다는 얘기죠. 뭐를? 비용을 줘야 되는데 못 줬다는 얘기. 이거를 우리가 뭐라 하느냐? 예상이다. 줘야 될 걸 못 줬다. 받을 걸 못 받았다. 이걸 예상한다. 예상. 혹은 다른 말로 뭐냐면 발생이라 얘기합니다. 예상 혹은 발생이라 얘기. 그리고 알다시피 여러분들 알다시피 선급 비용과 미수 수익은 뭡니까? 계정과목 분리하면 선급금 뭐예요? 자산이죠. 미수금 뭐예요? 자산이죠. 맞나요? 선수금 뭡니까? 부채죠. 미지급금 뭡니까? 부채죠. 그죠? 이 자산과 부채에 대한 내용을 오늘 좀 더 본격적으로 그 내용을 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이 내용 자체가 말뜻만 정확하게 이해하신다 하더라도 반은 알고 가는 겁니다. 지금 제가 얘기했을 때 선급 비용 뭐라고요? 먼저 지급한 비용이다. 맞아. 이 정도면 오케이, 괜찮은 거예요. 선수 수익. 원래 게 아니고 언제 거? 내년에 수익을 먼저 받은 거 막 한다? 선수 수익이라 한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그럼 좋은 거예요. 자, 미수 수익 뭐라고 그랬습니까? 수익인데 받아야 되는데 아직까지 못 받았대. 받을 게 있는 거죠. 맞습니까? 미수 수익. 미지급 비용 뭐라고 그랬어요? 비용은 줘야 될 거잖아. 줘야 돼. 줬어요? 안 줬어요? 안 줬어요. 이거 뭐 한다? 미지급 비용이라 얘기해요. 안 되면 나중에 이거라도 외우라 그럽니다. 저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설명을 들었는데 도저히 이해가 안 가요. 안 가면 선급비용, 선수익, 미수익, 미지급비용을 외우라 그래요. 이걸 못 외워 끝까지. 하면 저는 어떻게 하느냐? 시험 치러 가기 전에 손톱 줄을 사라 그래요. 1,000원짜리. 다이소 가갖고. 손톱줄에 보면, 손톱줄 갈 때 보면 갈아보시면 모르겠는데 거친 면으로 깎으면 손톱이 하얗게 일어나죠. 그러고 광 나는 쪽, 좀 부드러운 쪽으로 밀면 손톱이 반짝반짝거립니다. 그러면 이 거친 면으로 엄지손톱을 밀어요. 밀고 나면 샤프로 글씨 잘 써져요. 그럼 뭘 적느냐? 선급비용, 선수수익, 미수수익, 미지급비용을 적으라 그래요. 솔직하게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이거 적으라 그래요. 왜 적으라 그러냐? 시험에 무조건 나오거든. 근데 그걸 적으라 할 정도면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잖아요. 시험에 무조건 나오니까 외우라는 얘기예요. 근데 끝까지 안 외우신 분 있습니다. 외우셔야 됩니다. 선급비용, 선수익, 미수수익, 미지급비용. 됐죠? 자, 이걸 안다는 가정하에 갑니다. 자, 페이지 167페이지 다음 연속된 거래를 분개하시오 그랬습니다. 페이지 167페이지예요. 9월 1일자. 역시 분개하는 겁니다. 회계 80% 분개라고 그랬죠. 그죠? 9월 1일 영업용 자동차의 보험료 1년분 36만 원을 현금 지급했습니다. 분개하면 차변을 뭐라 분개한다고요? 보험료. 금액 얼마? 36만 원. 대비 뭐 줬어요? 현금. 얼마? 36만 원. 분개되죠? 자, 12월 31일자입니다. 결산시 보험료 선급분을 계상하고 당기분을 손익계정에 대체하다. 무슨 말이야? 자, 이거 자, 내용 한번 보세요. 36만 원이 1년치죠. 맞나요? 자, 앞에 한번 볼까요? 보험료를 36만 원 지급했는데 36만 원은 1년치래요. 나누기 1년은 몇 개월? 12개월. 한 달에 얼마씩? 3만 원 맞습니까? 1개월에 3만 원씩입니다. 1개월 3만 원씩. 됐나요? 그럼 얘들이 지금 얼마 동안 줬다고요? 언제 줬다고요? 9월 1일 날 1년치 준 거 맞습니까? 자, 좀 유치하지만 유치한 짓 좀 해보겠습니다. 자, 9월 1일부터 1년치 줬다면 9월 말, 10월 말, 11월 말, 12월 말, 1월 말, 2월 말, 3월, 4월, 5월, 6월, 7월, 8월 말까지 준 거 맞습니까? 8월 31일까지 1년치잖아요. 맞아요? 그럼 이렇게 봤을 때 9월 말, 10월 말, 11월 말, 12월 말 맞죠? 자, 그러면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4개월만큼은 당기분이 맞다는 얘기예요. 맞습니까? 그러면 나머지 몇 개월? 8월 달까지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월 맞습니까? 그럼 나머지 이 몇 개월? 8개월에 해당하는 부분은, 이 8개월에 해당하는 부분은 올렸게 맞다 아니다? 아니라고.
그러면 곱하기 몇 개월요? 8개월 하면 얼마 나온다고요? 38 얼마? 24만 원. 24만 원만큼은 당기의 비용으로 인정한다 안 한다? 안 한다는 얘기예요. 이걸 우리가 계산해서 비용에서 빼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12월 31일 날 우리가 어떤 분개를 해줘야 되느냐? 뭐 중에서? 보험료란 비용 중에서 얼마만큼 올릴 게 아니라고. 24만 원 올릴 게 아니라고. 그래서 보험료에서 빼라고요. 어느 변? 대변의 보험료. 얼마를 빼주라고? 24만 원만큼 빼주라고. 그럼 왜 보험료를 왜 빼냐 이 말이죠. 빼는 이유가 왜 뺍니까? 내년 건데 먼저 준 거잖아요. 맞습니까? 그래서 이걸 뭐라 한다고요? 선급 비용이라 한다고. 차변에 먼저 지급했는 비용이 얼마 있다고요? 24만 원만큼 있습니다. 라고 처리하는 거예요. 그럼 보험료는 비용에서 뺐고 차변 선급 비용이라 적는 건 뭐냐 하면, 자, 내년에 줘야 될 건 미리 줬으니까 내년에 안 줘도 되겠죠. 그 자산의 효과가 있으니까 선급 비용이라는 자산으로 회계 처리하는 겁니다. 밑에 다른 문제 두 개 더 있는 거 하실 필요 없습니다. 요거까지 할 줄 아시면 돼요. 우리가 중요한 분개는 뭐라고요? 얘가 중요하겠죠. 12월 31일 하는 분개. 이 분개만 정확하게 하시면서 이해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어렵나요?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이해하시는 분들은 금방 이해합니다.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또 머릿속에서 복잡한 일이 생길 수 있어요. 자, 하나 딱 끝났습니다. 선급비용 끝났어요. 신경 쓰지 마요. 자, 다음 두 번째. 5월 1일. 5월 1일. 자, 이자 1년분 60만 원 현금 받았습니다. 차변에 뭐라 분개한다고요? 현금 얼마요? 60만 원. 네, 뭐라고 그래요? 뭐라고 하다고? 이자 수익 금액은 60만 원. 분개되죠? 자, 1년분 이자가 얼마라고 했습니까? 60만 원 그랬어요. 자, 60만 원. 60만 원. 나누기 1년은 몇 개월? 1년은 12개월. 나누면 한 달에 얼마씩? 5만 원씩 맞습니까? 1개월에 5만 원씩입니다. 또 유치하지만 그림 한번 더 그릴까요? 자, 유치하지만 그림 그릴게요. 자, 앞에 보세요. 오늘 날짜 며칠? 5월 1일 날 이자를 1년치 받았어요. 그러면 5월 말, 6월 말, 7월 말, 8월 말, 9월 말, 10월 말, 11월 말, 12월 말, 1월 말, 2월 말, 3월 말, 4월 말까지가 1년 맞습니까? 그러면 원래에 해당하는 부분 5월 말, 6월 말, 7월 말, 8월 말, 9월 말, 10월 말, 11월 말, 12월 31일까지. 여기가 몇 개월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월치는 원래 게 맞다는 얘기예요.
나머지 몇 개월? 1월, 2월, 3월, 4월까지 4개월에 해당하는 부분은, 이 4개월에 해당하는 부분은 당기의 이자 수익이 맞다 아니다? 아니란 얘기죠. 그럼 한 달에 5만 원씩 곱하기 몇 개월? 4개월. 5, 4는 얼마? 20만 원만큼은 당기에 이자를 받았다 하더라도 이 이자를 인정해주지 않겠다는 얘기죠. 그럼 어떻게 회계 처리해야 된다? 자, 12월 31일자 한번 보세요. 결산시 이자 선수부를 계산한다 그랬습니다. 이자 선수부를 계산한다는 얘기는 이 이자 수익 60만 원 중에서 얼마만큼은 내는 거라고요? 20만 원만 내는 거라고. 그러니까 뭐 하라고? 이자 수익에서 빼주라고. 그래서 12월 31일 이 분개랍니다. 탑에 뭐라고? 이자 수익. 얼마? 20만 원. 그럼 대변에 이 이자 수익은 내년 건데 먼저 받은 거죠. 맞나요? 그래서 뭐라 한다? 선수 수익 해서 얼마? 20만 원이라고 회계 처리한다는 얘기예요. 역시 우리가 중요한 분개는 뭐라고요? 기말 결산 시에 대체 분개하는 요 분개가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 기말 결산 시에 하는 분개가 무슨 말인지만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으면 오늘 하는 거는 반은 성공하신 거예요. 이걸 끝까지 이해 못 하시는 분 있습니다. 왜 이해를 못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해력에 따라서 사람 다릅니다. 그죠? 사람 다 다릅니다. 저는 그래요. 옷 잘 입는 사람 보면 정말 부러워요. 저는 뭘 입든 촌스러워요. 특히 제가 찾아서 제가 사갖고 입는 옷은 제가 봐도 촌스러워요. 여러분 느끼시겠지만, 하여튼 하실 줄 이해할 줄 있어야 됩니다. 자, 다음 날짜 7월 5일자. 7월 5일 돼 있는데 7월 1일이라고 생각할게요. 자꾸 7월 5일 하니까 날짜 헷갈리시는 건데 7월 1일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7월 1일. 7월 1일 집세 5개월분 50만 원을 현금 지급했습니다. 됐습니까? 집세를 현금 지급하면 차비 말한다. 임차료. 얼마 줬다고요? 50만 원. 대배는 뭐라고요? 현금. 그럼 얼마? 50만 원. 됐습니까? 그럼 여기서 똑같이 몇 개월분 줬다고요? 5개월분. 5개월분이 50만 원 했으니까 50만 원 나누기 50만 원 나누기 몇 개월요? 5개월치래. 한 달에 얼마? 10만 원 맞습니까? 1개월에 10만 원씩이라는 얘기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7월 1일이라고 했어요. 날짜가. 잘 보세요.
7월 1일이면 7월 1일이면 7월 말, 8월 말, 9월 말, 10월 말, 11월 말, 12월 말이 결산일이잖아요. 맞죠? 그러면 얘들이 집세를 준 거는 자, 7월 1일부터 7월 1일부터 시작해서 7월 1일부터 12월 30일까지 왔을 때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을 준 거 맞습니까? 맞아요. 1개월, 2개월, 3개월, 4개월, 5개월치 지급했다고. 맞습니까? 그럼 나머지 몇 개월? 한 달에 해당하는 거예요. 요 금액. 요 금액 줬어, 안 줬어요? 안 줬다는 얘기지. 그럼 곱하기 한 달에 10만 원 곱하기 1개월이니까 당연히 얼마라고요? 10만 원 나오겠죠. 10만 원하고 집세를 줬어, 안 줬어? 안 줬어요. 그럼 12월 31일 날 수정분개를 해야 된다고. 어떤 분개 해야 되느냐? 12월 30일 한번 보세요. 뭐 돼 있습니까? 결산 시 집세 미지급분을 계산하라 그랬죠. 집세 미지급분을 계산하라는 얘기는 자, 똑같은 얘기예요. 집세를 줬든지 안 줬든지 간에 당기에 발생했는 얼마만큼 한 달치 10만 원만큼 집세를 비용으로 잡아주라는 얘기입니다. 차변 뭐가 발생한다고요? 임차료라는 비용이 발생한 거예요. 차변에 임차료라는 비용이 얼마 발생한다고요? 10만 원만큼 발생한 거예요. 이 돈을 줬어요, 안 줬어요? 안 준 거지. 안 준 걸 우리 뭐라고 그래요? 미지급이라고 그러죠. 이 돈을 뭐라 한다? 미지급 뭐라 한다고요? 비용이라는 거예요. 얼마만큼? 10만 원만큼. 자, 제가 지금 하는 얘기가 아, 저런 얘기구나. 그 정도만 되시면 여러분 똑똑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못 알아먹는다고 슬퍼하실 필요 없어요. 이거 다 알아먹은 사람, 시험 치기 전까지 다 알아먹은 사람이 한 70%밖에 안 됩니다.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나머지 30%는 중간중간에 아무리 열심히, 우리가 지금 이거 처음 설명했을 때요, 알아듣는 50% 이상이면 상당히 우수한 겁니다. 그 정도도 보통 안 된다는 얘기죠. 밑에 있는 건 하지 마라 그랬습니다. 밑에 신경 쓰지 마세요. 자, 이거는 나중에 기회가 생기면 그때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4번 볼게요. 며칠 날? 8월 1일로 정하자 그랬습니다. 8월 1일. 건물에 대한 4개월분 임대료 8만 원을 현금 받았습니다. 현금 받았으니까 차압이 뭐 한다고요? 현금 얼마 받았어요? 8만 원. 뭐 받았다고요? 집세 받았으니까 임대료를 한다 그랬어요. 대별의 임대료. 금액은 8만 원. 글씨가 좀 돌아왔죠? 마음의 안정을 좀 찾은 겁니다. 이제 아까 너무 급하게 올라오고 해갖고 정신없어갖고 그랬던 거고. 자, 임대 집세 4개월분 임대료가 얼마라고요? 8만 원 그랬어요. 8만 원.
나누기 몇 개월? 4개월치래. 유치하지 마요. 적을게요. 한 달에 얼마? 2만 원. 1개월에 2만 원씩이라는 얘기입니다. 됐나요? 근데 오늘 날짜 며칠 했다고요? 8월 1일. 자, 그럼 계산해 봅시다. 8월 1일 날 집세를 받는 8월 말, 9월 말, 10월 말, 11월 말, 12월 말이 결산이에요. 맞죠? 근데 우리가 몇 개월 받았어요? 하나, 둘, 셋, 넷, 4개월치에 대한 집세만 받았다는 얘기예요. 몇 개월치 안 받았어요? 한 개월, 1개월, 한 개월, 1개월 안 받은 거죠, 그죠? 그럼 곱하기 한 달에 2만 원씩이니까 2만 원만큼을 집세를 못 받은 거네. 맞나요? 그래서 12월 31일 날 뭐였습니까? 기말 결산 시 집세 미수분을 계상하다 나왔습니까? 임대료 미수 계상하다. 자, 무슨 말이냐? 우리는 회계는 발생주의라는 게 입각해서 회계 처리합니다. 발생주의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발생주의라는 것은 돈을 받았든지 돈을 줬든지 간에 그거 생각하지 말고요. 그 해에 발생했는 수익과 그 해에 발생한 수익은 그 해의 수익과 비용으로 인정하겠다. 이걸 말한다. 발생주의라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회계 처리하려고 하면 자, 2만 원만큼 받아야 되죠. 그럼 대외 뭐가 발생한다? 임대료라는 수익이 발생한다는 얘기예요. 얼마만큼? 2만 원만큼. 이걸 받았어요? 못 받았어요? 못 받았어. 못 받은 걸 우리가 말한다. 미수라고 그래요. 그래서 말한다. 이게 돈을 미수 수익이라고 그래요. 얼마만큼? 2만 원만큼. 하시겠나요? 네 라고 대답하시는 분도 있는데 뒤에 가면 헷갈리시는 분들 자꾸 조금씩 헷갈려합니다. 헷갈리면 뭘 생각하라고요? 얘를 생각하라고. 선급비용, 선수익, 미수수익, 미지급비용. 얘만 생각하시면 웬만하면 문제 풀어냅니다. 되시겠죠? 자, 요 내용이 오늘 하는 거의 거의 80% 이상을 차지하는 부분이고요. 자, 그 옆에 보시면 169페이지. 소모품 정리하는 거 나옵니다. 소모품 정리하는 거. 자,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비용처리법. 비용처리법이라는 얘기는 비용주의 같은 말을 쓰는데요. 비용처리법이라는 말 무슨 말이냐 하면, 자, 이런 얘기예요. 소모품을 구입할 때 회계 처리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소모품을 제가 갖고 있었지 지금 분필이 소모품이죠. 지금은 소모품이란 물건입니다. 근데 써버리면 그만큼 뭐가 발생한다고요? 소모품비라는 비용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용처리법이라는 것은 뭐 할 때 구입 시 구입할 때 뭘로 처리한다고요? 비용으로 처리한다고. 뭐로 처리한다? 소모품 비로 처리하면 뭐라 한다? 비용 처리법이라고 그래요. 이해가시죠? 자, 구입할 때 소모품 B라고 처리하면 뭐라 한다? 비용 처리법 혹은 비용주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되시겠죠? 자, 회계 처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날짜 3월 28일. 3월 28일 비용 처리법 먼저 봅니다. 자, 사무용 소모품 30만 원 구입하고 대금은 현금 지급하다 했습니다. 사무용 소모품 구입했으니까 차변 뭐라 한다? 소모품비. 비용 처리법이니까 차변 소모품비. 얼마 샀다고요? 30만 원. 대금 뭘로 지급했어요? 현금. 얼마? 30만 원. 이게 비용 처리법이에요. 되겠죠? 이때까지 우리가 분개하는 내용 똑같은 거죠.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 12월 31일 날 결산 정리 분개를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결산에서 이 소모품비를 다 쓸 거라 생각하고 소모품비라는 비용으로 30만 원 처리해놨는데 이 중에 안 쓴 거는 비용이 아니잖아요. 맞습니까? 비용이 아닌 걸로 비용으로 처리해놓으면 이건 탈세라고. 비용을 많이 잡아놨으니까. 그러니까 정확하게 기재해 주자는 얘기예요. 12월 30일에 6월 30일 돼 있네. 날짜가 일단 결산, 얘들은 6월 30일 날 결산한다는 게 결산을 1년에 두 번 한다는 얘기예요. 그런 회사도 있습니다. 자, 6월 30일. 결산 시 소모품 미사용액 9만 원을 계상했다 그랬습니다. 미사용분이 9만 원이래. 자, 무슨 말이냐? 내가 사와서 다 쓸 거라 생각하고 소모품 B라는 비용으로 처리하는데 이 중에 안 쓴 거 미사용 금액이 얼마 있다고요? 9만 원 있대. 그럼 9만 원만큼은 소모품 B라는 비용이 아니죠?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요? 대변에 뭐 한다고요? 소모품비에서 빼주란 얘기예요. 얼마만 빼줄까요? 9만 원만큼 빼주란 얘기예요. 9만 원만큼. 9만 원만큼 왜 빼는데? 안 썼잖아 이거. 그럼 안 쓴 거는 뭘로 남아있다? 소모품이라는 자산으로 남아있다는 얘기. 그래서 차변에 소모품 얼마? 9만 원. 요렇게 정리되는 걸 막 한다? 비용처리법. 비용처리. 됐나요? 별거 아니네. 근데 문제는 뭐라고요? 자산처리법이라고 했어. 하나만 배우면 덜 헷갈리는데 자산처리법이라는 놈도 있으니까 뒤에 가면 헷갈리는 거예요. 그럼 자산처리법이라는 것은 소모품을 구입할 때 이 계정과목 뭘로 쓴다고요? 소모품이라는 자산으로 회계 처리하자. 이게 자산처리법입니다. 됐나요? 그럼 제가 분개해 볼게요. 위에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위에 거 이어서 가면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3월 28일 사무용 소모품 30만 원 구입하고 대금 현금 지급했습니다. 자산으로 처리하라고 했으니까 차변 뭐로 정리한다? 소모품 얼마? 30만 원.
대변에 현금 얼마? 30만 원. 이렇게 회계 처리하면 되겠죠. 갑자기 날이 찾아서 기침하시면 갑자기 오늘 밖에 있어도 더라고. 자, 이렇게 소모품의 자산으로 처리해놨습니다. 처리해놨다가 결산일에 6월 30일 날 뭐 하면 소모품의 미사용 금액이 9만 원 남았대요. 그다음에 소모품이 얼마 남았다고요? 9만 원 남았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얘를 9만 원 남았다고 고쳐야겠죠. 그럼 얼마를 빼야 될까요? 오케이, 21만 원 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변을 뭐 한다고요? 소모품에서 빼줘라. 얼마만큼? 21만 원만큼 빼주란 얘기예요. 빼줬다는 얘기는 이만큼 없어졌다는 얘기죠. 써버렸다는 얘기겠죠. 그럼 써버린 것만큼 차변 뭐로 처리합니까? 소모품 B라는 비용으로 처리합니다. 이걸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끝까지 설명해도 못 알아먹어요. 치는 거지. 알아먹는 사람 알아먹는데 이해 안 가시는 분은 거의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최후의 방법. 저는 이 방법을 들어봤는데 아무리 해도 모르겠더라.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비용 처리법이라는 것은 구입할 때 뭘로 처리한다고요? 구입 시 소모품비로 처리한다 그랬죠. 그럼 얘가 소모품비가 잘못됐으니까 수정 분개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결산 분개할 때는 대변에 소모품비가 옵니다. 그럼 이 금액은 뭐라고요? 미, 사, 용, 액이 와요. 약간 변수적으로 얘기합니다. 변식으로. 자산처리법이라는 것은 구입할 때 뭘로 처리한다고요? 소모품이라는 자산 처리한다고 그랬죠. 그러면 차변에 사왔던 소모품이 잘못됐으니까 수정 분개할 거 아니에요. 그럼 대변에 소모품이라 분개합니다. 이 금액은 뭐라고요? 사용액이 나옵니다. 자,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결산 파트는 이렇다는 거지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앞으로 책에 보면서 계속 희한한 내용들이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우리가 뒤 파트에서 나오는 거는 요렇게 요 정도까지만 여러분들이 확실히 이해하시면 플러스 되는 상황이 상당히 많습니다. 결산 파트 중에서 발생주의에 입각해서 회계 처리하는 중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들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